안녕하세요. 분재TV 이재룡입니다. 자, 오늘은 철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보시기에 굉장히 우람해 보이죠? 어, 이런 나무를 가리켜서 어, 태간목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 나무는 이 일본에서 아주 잘 생활하다가 우리나라에 와서 이 수난을 겪은 나무입니다. 어, 이 나무를 수입하고 나서 얼마 후에 어, 이 호남 지방에 어, 누적 적설량이 약 백칠십육 센티미터든가요? 하여튼 뭐 이십 일 동안 계속 눈이 하루도 안 그치고 쏟아진 적이 있는데, 그때 우리 예술분재원 하우스가 무너졌었습니다. 무너져 가지고 이 철쭉실이 가장 큰 피해를 입었는데요. 그때 피해를 입었던 피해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때 한 열네 주 정도가 피해를 입었었는데, 이 나무를 바로 이제 하우스를 짓고, 어, 관리 제대로 좀 해가지고 어떻게 기사회생을 또 시켰어요. 그래서 이 부러진 자리에 순도 좀 나오고 그래서 좀 기대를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한 삼 년 정도 지나서, 어, 또 사상 유례 없는 한파가 몰아치게 되죠. 우리 분재원의 하우, 이 물을 받아놓는 이 물통 육백 리터짜리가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가 통째로 꽁꽁 얼어버릴 정도로 추위가 왔었어요. 근데 그때는 경험이 없어서 잘 몰랐죠. 이런 나무는 특별히 관리해야 된다는 것을. 그러고 나서 이제 나무가 갑자기 수세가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가지가 하나하나 이제 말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따 근접 촬영하면서 제가 보여드리겠지만은, 이 나무가 가지가 하나하나 마르는데, 예, 여기서 거름을 많이 쓰니까 이 앞에서 보면은 나무가 아주 건강한 모습이죠. 이 건강한 모습인데 그때 부러진 상처가 치료가 되지 않고 이 그리로 아마 한기가 스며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나무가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골병이 들었던 상태가 된 거죠. 그래서 이 나무를, 자, 올해는 꽃도 피고 지금 이 취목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 이 꽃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되게 정, 대충 정리를 한 모습인데, 그 이대로 놔뒀다가는 이 나무가 이제 지금 여기 말라가는 가지가 보이죠. 요 가지 말라가고, 그 다음에 요 가지 말라가면 다음에는 여기 차례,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점차 내려와 가지고 결국 쓸모없는 나무로 전락을 해버리죠. 그러니까 참 제 입장에서도 이런 나무 정도는 쉽게 구할 수 없는, 어, 아주 귀한 나무 중에 하나인데, 아, 그때 그 폭설의 후유증을 아직도 겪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참 가슴 아픈 나무이기도 합니다. 원래 철쭉이라고 하는 것이 이 관목이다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이 수관부가 약해지면은 이 수관부가 점차 가지가 마르면서 해성해성해지는데, 요 세력을 갖다가 말라가기 시작할 때 회복하지 못하면은 대개 분재원에서 어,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죠. 이 나무 꽃도 예쁘고 참 좋은 나무인데 싸게 줄 테니까 가져가라. 하, 그렇게 하면은 싼 맛으로 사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미 이 수관부가 망가지기 시작할 정도 되면은 나무는 속으로 썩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철쭉은 그래요. 그래서 이 제일 밑부분만 하나 남아가지고 그 어떻게 버티다가 결국은 뿌리까지 다 썩어가지고 나무를 결국 망가뜨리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지금 그래서 제가 내린 결단이 더 늦기 전에 취목을 하자. 그래서 최소한 이 나무가 세상에 살았던 흔적이라도 남겨두자 해가지고 오늘은 이 나무 취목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대개 이 철쭉은 재배목이죠. 그래서 철쭉 모양이 되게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이 사진만 가지고는 이 나무가 어린 나무인지, 그렇지 않으면은 백 살 먹은, 백 살을 넘긴 고조 할아버지인지 분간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나무 모양만 보고 태간목이다, 태간목이 아니다 구분짓는 것은 참 무의미하죠. 그래서 이 태간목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자입니다. 그래서 이 보통 우리가 이 철쭉은 이 밑에서 약 오 센티미터 정도 위를 갖다가 근경이다 라고 해서 하는데 약 이십 센티미터에서 조금 빠지죠. 십팔 센티미터. 우리가 보통 나무를 재는 근장으로 재면은 이렇게 재니, 이 제일 밑에 뿌리가 나온 부분을 전부 재니까 한 이십칠 센티미터. 아, 이 정도. 어, 이게 지금 자가 거꾸로 돼서, 어, 여러분들도 거꾸로 읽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거꾸로 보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 되는 그 근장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 줄기를 보면은 이렇게 울퉁불퉁하죠. 이 울퉁불퉁한 것은 이 나무가 그만큼 세상을 살아온 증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보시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바로 그 하우스가 무너지면서 활대가 걸쳐 가지고 여기가 잘라진, 끊어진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끊어진 부분이고, 일단은 우리가 태간이다 라고 그럴 때 클 태자 줄기간자 쓰는데, 이 클 태자 줄기간이다 라고 할 때 태, 예, 이 굵은 줄기를 가리켜서 태간이다 라고 그래요. 그래서 왜철쭉만 태간목이 있는 것이 아니고 소나무도 아주 오래된 나무는 태간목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소사나무도 연륜이 백 년이 넘거나 오래돼 있으면은 이 우람, 울퉁불퉁해서 우람한 모습을 보여주면은 우리는 일단 태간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러분이 보시는 이 상처, 이거 하나는 어, 이 나무를 분갈이 할 때 보니까 이 부분이 썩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에 분갈이를 할 때, 아, 여기가 썩었구나 하고는 저 그냥 그대로 놔두면은 모를 텐데, 제가 성격이 또 그러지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여기를 파냈는데, 이 파는 자국, 이 흐름을 한번 보시면은요, 지금 이 모니터 상에서 지금 요것이 구분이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 살아있는 부분하고 여기 있는 부분하고 색상이 아주 약간 미묘하게 차이가 납니다. 여기가 연하고 여기가 좀 짙해요. 그래서 요 줄기가 요대로 타고 올라와서, 자, 이 뿌리가 여기가 이제 상처가 났었는데 요쪽으로 해가지고 감아서 요렇게 돌아가면서 여기가 전부 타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 나무가 하는데, 그렇다면은 이제 혹자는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어차피 여기는 죽었으니까 사리 처리해 가지고 이 나무를 그대로 살리는 것도 괜찮지 않겠느냐. 그러고 싶죠. 저도 그게 가능하다라고 그러면은 열 번이고 백 번이고 그렇게 이제 하고 싶어요. 그런데 이 재배목과 자연목의 특징을 비교를 하면은, 자연목은 아주 오랜 세월 더디게 키운 그 큰 나무죠. 그 나무 스스로 이 썩어 들어가는 것에 대한 저항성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런 재배목들은 한마디로 말해서 공주나 왕자처럼 최상의 대우를 받으면서 커왔던 나무예요. 그래서 특히 이 철쭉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해가지고 어, 이 부분을 갖다가 사리처리를 한다라고 하면 이 부분이 그냥 썩어버려요. 그러니까 사리로서 전혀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고민 고민 끝에 선택한 결론이 뭐냐, 이 나무를 취목을 하자.
그래서 언뜻 보면은, 예, 앞에서만 보면은 나무 참 그럴듯해 보이고 좋아 보이는 나무인데, 일단 제 양심이, 예, 이런 나무는, 아, 소비자한테 아무리 싼 가격에 산다라고 해도 팔 수가 없다. 아, 그렇다라고 또 그냥 죽게 내버려 두기는 참 아깝죠. 어. 어차피 이 나무가 그런 운명이 이제 주어졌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요. 그리고 이제 카메라가 가까이 왔으니까, 아, 아까 이 나무가 말라가고 있는 과정을 지금 이 나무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나무는 지금 세력을 급격히, 여기도 세력이 좋고 여기도 세력이 좋은데 이 가지만 급격히 세력을 잃고 있죠. 그것은 이 가-, 나무 전체로 요런 현상이 올 것이 별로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만간에 이런 나무처럼, 요 나무처럼 이렇게 이파리가 말라가면서 점차 세력이 떨어지는 일이 멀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 이 나무가 일 차로 지금 취목 대상은 이 부분이에요. 그럴 때 사람들이 이제 고민을 하게 되죠. 이 부분에서 자르면은 아무래도 줄기가 가늘기 때문에, 어, 좀 상품 가치가 떨어지고, 어, 여기서 물론 이 여기를 여기서 취목을 하게 되면은, 어, 좀 나무가 뽀대가 있죠. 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이 나무 철쭉 역시도 이 자른 부분의 상처가 클 경우에는 이 썩어 들어갈 위험이 많아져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이 단면적이 좁은 쪽으로 선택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 그래서 일단은 이 나무는 취목을 할 때 이 가지는 전혀 필요가 없는 가지니까, 어, 일단 이렇게 제거를 해 놓고요. 이 가지도 지금 세력이 약해서 이제 제거해야 될 가지가 되는데, 자, 그러면은 사실 지금 제가 취목하고 싶은 부분은 여기를 취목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나무를 생각, 저를 생각하면은 여기를 갖다가 취목을 해야 되고, 이 나무를 생각하면은 여기와 여기를 껍질을 벗겨 가지고 요 밑에서 이제 하는 것이 좋아요. 근데 이 전반적으로 지금 이 나무 세력이, 이 가지가 지금 세력을 급격히 잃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것은 취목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가지가 살아날, 활착할 확률은 그다지 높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잠깐 이렇게 돌려서 보면은요, 아까 제가 가지 일부를 갖다 잘라내기는 했지만은 이 가지하고 요 가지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이 가지가 지금 서서히 세력을 잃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한눈에 보이죠. 그러면 취목을 하는 과정에서 요 가지 역시도 세력이 약한 가지는 아예 일찌감치 포기하는 것이 현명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깝지만 잘라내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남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껍질을 벗겨 가지고, 여기 껍질을 벗겨 가지고 이 가지는 취목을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 앵글이 조금만 바뀌면은요, 자, 여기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다행히 가지들은 굉장히 건강해요. 그리고 이 흐름도 좀 재밌고 그래서 여기를 갖다가 껍질을 벗겨 가지고 요 가지를 이제 취목을 하게 될 거고요. 그 다음 여기는 보면은 여기는 요 부분에 여기 나 취목해 주십시오 라고 아예 여기다 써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은 안 보실, 안 보일 거예요. 근데 제 눈에는 여기서 취목하세요 라고 써 있네요. 어떻게 일본 사람들이 한국말을 알았지? 하여튼 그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고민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그렇게 취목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떤 가지가 눈에 걸리는 거니, 요 가지 하나가 취목하는데 거추장스럽고, 이 나무는 올해 취목하고 남은 가지를 또 키워가지고 또 취목하고 그거 없어요. 이건 이번 한 해 딱 취목하고 내년에는 어, 이 죽은 태간목 죽은 나무를 원하시는 분, 뭔 자대로 쓰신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깨끗이 씻어가지고 뿌리 깔끔하게 다듬어서 어, 그분한테 갖다 드려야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한 부분이 남아 있는데, 이 부분도 여기가 굵기 때문에 욕심나는 데는 여기죠. 근데 사람이 자기 욕심껏 해가지고는 진짜 정작 욕심 부리면 소중한 것을 잃게 되죠. 그래서 여기도 이 위치에서 취목을 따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주 정도 어, 이제 건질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나무 가지는 이제 이 나무가 살아온 세월만큼의 나이를 먹, 먹었을 것이기 때문에 이 짧은 것이 무려 백 살? 와, 함부로 못하겠네요. 요 나무가 세월은 아주 이제 오래 묵은 그런 나무가 되는데, 기존 경험으로 보면은 이 취목하고 나서 활착하는 과정은 스무 살 먹은 나무나 열 살 먹은 나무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또 취목을 하겠다라고 결심한 배경이 되죠. 자, 이 부분은 아까 제가 이 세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잘라냈다라고 한 부분이죠. 그런데 이 부분이 이제 취목을 하는 과정에서 좀 거추장스러우니까 이 부분을 갖다가 아, 조금 작업하기 쉽게 이렇게 좀 깎아내서 정리를 하고요. 정리를 하는데 이 부분을 갖다 완전히 통째로 줄기에 다 넣도록 파내는 것이 아니고, 어, 이제 껍질 벗기는데 좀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어, 숙련된 사람이니까 그냥 이렇게 가위로 이 칼금을 넣는데, 여러분들은 요걸 갖다가 지난번에 그 취목 과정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매직으로 또는 펜으로, 어, 표시를 한 다음에 그렇게 하셔야 실수가 없습니다.
이 넓이는 지금 이 나무 두께하고 똑같은데, 예, 사실 오랫동안 이걸 해보니까 이 뭐 두세 배를 벗겨라 라고 그러거든요. 줄기 두세 배를 벗기면 이만큼 벗겨야 되죠. 아, 그럴 필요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두세 배가 아니고, 어, 보통 이, 삼 센티미터 정도 해서 이렇게 껍질을 벗겨주면은 이 과정에서 다 취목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소사나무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게 취목을 하면서 가지정리, 순정리를 다 했는데, 이 철쭉이라고 하는 나무는 뿌리 내리는 것이 소사보다도 상당히 무식한 나무죠. 그래가지고 이 만약에 이 잎 사이에 이 묵은 잎이 떨어져 가지고 이걸 털어주지 않으면은 이 줄기에서도 뿌리가 내려요. 가지에서. 그 정도로 뿌리가 잘 내리는 나무이기 때문에 구태여, 어, 뭐 이렇게 그 가지를 갖다가 솟거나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상처 입은 나무를 갖다가 취목을 하는 과정에서는, 어, 나무 세력을 그대로 유지를 하는 것이 관건이니까, 그렇게 해서, 어, 취목을 하는 것이, 그냥 그대로 두고 취목을 하는 것이 훨씬 성공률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껍질을 벗겨낼 때는 이 파란 부분이 안 나올 때까지 이걸 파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게 지금 소사나무보다 약간 어려운 것이, 소사나무는, 어, 이렇게 하면은 이 나무 목질부하고 껍질이 아주 쉽게 분리가 되는데, 요 철쭉은 말을 좀 안 들어요. 예, 얘들이 원산지가 일본이라서 그러는지, 어, 이게 좀 말을 좀 안 듣습니다. 철쭉 원산지가요. 그래서, 어, 요 부분이 조금 이 소사보다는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뭐 그렇더라고 하더라도 뭐 이렇게 살살 이제 껍질을 벗겨주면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나머지 요령은 그 소사나무하고, 어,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예, 뭐 구태여 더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이렇게 취목한 나무는, 어, 소사와 마찬가지로 관리하는 것은, 어, 평범한 나무하고 똑같이 하는데, 이제 이 나무는 분재 전시대 같은 데 올려놔서, 어, 관리할 필요가 없죠. 이제 감상 가치는 이미 이렇게 하는 순간에, 예, 사라져 버렸으니까요. 그래서 나무한테 힘을 주기 위해서는 되도록이면은 이 땅바닥, 흙물이 튀지 않는 땅바닥에다 내려놓고 관리를 해주는 것이 나무 세력을 붙이는, 어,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태여 이 뭐야 분재대 위에다 올려 가지고, 어, 자리만 차지하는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얘기죠. 물론 이 거름을 준다든가 병충해를 예방을 한다든가 이런 나무는, 어, 좋은 나무들, 그러니까 멀쩡한 나무들 관리하는 것에, 어, 버금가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것은 홋카이도 약간 좀 문제가 있어서, 어, 다른 칼을 가지고 또 시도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굉장히 그 와일드한 남자이기 때문에 지금 이 다듬어 놓은 면이 아주 매끄럽지는 않은데, 어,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지금 껍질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정도를 이렇게 벗겨놨는데요. 자, 이 나무들은 이제 관리 방법은 이제 특별한 것이 없고요. 어, 이대로 해서, 어, 그 내년 봄에 이제 떼어서 심을 건데, 이제 상태를 봐서, 어, 구월달경에 뿌리가 완전히 내린 것이 확인이 되면은 이제 그때 잘라서 심을 수도 있습니다. 이 겨울에 추위에 약하긴, 약한 나무이기 때문에 일 년생 뿌리가, 아, 여기서 그냥 죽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가 저희가 사는 곳이 워낙 추운 곳이라, 아, 이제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요 나머지는, 어, 소사와 마찬가지로, 어, 이제 수태 감고 비닐에 감고 이렇게 철사를 묶는, 그렇게 해서 이제 작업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수태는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두 주먹으로 해서 딱 할 정도로, 그러니까 야구공보다 약간 클 정도로요. 뭐 이게 너무 크다라고 해서 나무한테 특별하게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니까, 어, 그리고, 어, 수입산이니까 아껴 써야죠. 해서, 어, 이렇게 감아 놓고, 그 다음에, 어, 아, 우리 감독님, 음, 이제 비닐도 접어주시고, 자, 그래서 요 비닐을 할 때 이렇게 세 겹으로 접으면은 요것이 물이 고이지 않도록 이렇게, 어, 이 접힌 면이 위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싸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비닐을 너무 저, 딱 맞는 사이즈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요게 좀 큰 것을 하는 이유가 이렇게 완전히 그 수태를 갖다가 감쌀 수 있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검은 이 비닐을 약간, 어, 사이즈를 큰 걸 쓰는데요. 그렇게 해놓고, 어, 철사로 예, 감아주는데, 뭐 화분에다가 철사를 묶듯이, 어, 끝에를 갖다가 뭐 다시 엮는다든가 그러지 않아도 이렇게 조금, 어, 약간 세게 이렇게 감아주면은, 음, 여기서 이제 알아서 지가 뿌리를 내리게 돼 있어요. 이렇게 <clears throat> 감아주는 걸로 어, 작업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러면은, 어, 이제 여기 위에서 물이 떨어지면은 요 안으로 들어가서 밑으로 빠져나오겠죠. 이 과정이 되풀이 되면서 하는데, 사실 취목 과정에서는 이 수태에다가 물을 주지 않아도 이 몸 자체에서 수분이 나와서 이리 들어가기 때문에, 예, 별도로 이렇게 물을 공급해 주지 않아도, 어, 그 뿌리를 내리게 돼 있어요. 다만 이제 뿌리가 없으면은 이 새 뿌리가 나올 때, 어, 여기다 뿌리를 내려도 되나 안 되나 좀 고민은 많이 하겠죠. 그러면은 이제 뿌리가 좀 덜 내릴 확률이 있기 때문에, 어, 물을 갖다가, 어, 어느 정도 이 습기를 이 이끼가 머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고, 그러지 반드시 여기에다가 물을 반드시 뭐 꼭 들어가서 이렇게 채우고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clears throat> 이런 방식이 갖고 있는 강점은, 어, 물이 들어가는 면도 있지만은, 예, 빠져나가는 면도 넓기 때문에 이 안에서 물이 썩지를 않아요. 그리고 이 물이 안에서 썩게 되면은, 어, 뿌리가 내리는데 좀 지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안에 물이 들어가고 나가는 구멍이, 예, 자유스럽도록, 철사도 지금 오래 썼더니 자꾸 끊어져 가지고 잘 안 되네요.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끼를 감아 가지고 비닐으로 싼 다음에, 어, 철사로 둘둘 감아 놓으면은, 어, 뿌리가 쉽게 내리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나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주. 일곱 주 이렇게 나왔는데, 어, 이 나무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어, 저한테는 굉장히 속쓰린 나무다라고 그랬죠. 그리고 나무 이 소재 자체가 이 일본에서 태간목 들여왔을 때 워낙 고가로 들여왔기 때문에, 어, 우리 촬영 감독님이 이 나무 얼마에 받고 팔 거냐고 그러는데 이 가격이 참 안 나와요. 그래서 이 나무는 나중에, 이 나무가 지금 일곱 주를 취목을 했는데 일곱 주를, 예, 일곱 주 전부가 성공하지는 않습니다. 한 주 정도는 저도 실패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껍질 벗기는 과정이 매끄럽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몇 주가 살아남든 이 나무는 우리 촬영 감독님 하나 우선 주고요. 공짜로 주고요. 아니죠. 기념으로 주고요. 나머지는, 어, 유튜브하고 인연을 맺은, 유튜브하고, 어, 아, 그러니까 분재티비하고 또 예술분재원하고 그렇게 인연을 맺은 그런 분들이 혹시라도 생겨나신다면은 그분한테 기념으로 증정을 하겠습니다. 계속 분재TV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룡이었습니다.